Hola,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최근 사고를 당해서 얼굴에 상처가 생겨 부득이하게 마스크를 착용하고 뉴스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시청에 불편함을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러빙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룸버그에 따르면 소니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공급 부족 상태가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어질 것이며 그로 인해서 콘솔의 판매 목표를 올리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자, 소니는 사월 말에 있었던 일 분기 재무실적 발표에서 칠백팔십만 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판매했으며 올해 최소 천사백팔십만 대를 팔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자, 현재까지 일억 천오백구십만 대나 판매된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포의 이전 판매 속도와 현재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판매 속도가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니는 지속적인 수요를 맞추기에는 공급량이 부족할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그 일단 그동안 소니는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전반적인 매출도 그렇고 회사의 성장세 역시 일본 내에서 우려가 나올 만큼 좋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지난해 실적 발표에서 역대급 실적을 내놓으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는데요. 하지만 일 분기 실적이 주춤한 상황이고 소니 입장에서는 더더욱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판매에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 공급만 제대로 해준다면 팔리는 제품을 두고서 이 생산이 따라가지 못해서 계획만큼 판매를 하지 못하고 있으니 소니 입장에선 답답할 노릇인 거죠. 자, 이런 상황은 닌텐도도 비슷합니다. 부품 부족이 결국 생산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내다본 건데요. 분명 코로나 상황에 따른 특수를 누리고 있는 산업군이 있습니다. 뭐 엔터테인먼트 산업, 그리고 콘솔 시장, 거기에 또 가전산업 쪽이 그러할 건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자재 가격 상승 및 부품 공급 차질로 인해서 팔 수가 있는데 못 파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볼 때는요, 사고 싶은데 못 사는 상황, 사고 싶은데 비싸지는 상황이 더 끔찍하다고 봐야 되겠죠. 자, 인텔의 십일 세대 로켓레이크는 인텔 십사 나노의 마지막을 장식했지만 시장 반응은 썩 좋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인지 십일 세대가 나오자마자 십이 세대를 기다린 분들이 꽤 계실 텐데요. 올해 중으로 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었는데 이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가 십일월에 출시될 것이라는 카더라가 나왔습니다. 자, 더블유씨씨 에프텍에 의하면 인텔이 파트너사들에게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출시가 십일월에 있을 것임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뭐 일단 카더라입니다. 인텔의 공식적인 코멘트는 아직 없습니다. 그리고 이 일정이라는 것도 변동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앞당, 아니, 앞당겨질 가능성은 거의 희박하고 만약 변경이 된다면 내년 초로 밀릴 가능성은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지금까지 나온 내용을 살펴보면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는 엘지에이 천칠백 소켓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피씨아이 Express 오 점 영 그리고 디디알 파이브를 지원하지요.
자, 피씨아이 Express 오 점 영 이하 뭐 하위 호환은 큰 문제가 없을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이 디디알 파이브의 경우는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가 디디알 포도 함께 지원하는 점, 이 부분은 좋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보드 선택에 있어서 디디알 파이브 지원 혹은 디디알 포 지원의 이 선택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엘지에이 천칠백 소켓 사이즈로 인해서 기존에 사용 중이던 쿨러의 경우 별도 브라켓을 구입하든지, 만약 브라켓 지원이 없을 경우 기존 쿨러는 사용하지 못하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뭐 이래저래 조금 살펴봐야 할 요소들이 꽤 있기 때문에 만약 출시되더라도 뭐 성능 벤치 등 뭐 리뷰를 참고한 후 구입 등을 고려해야 될 겁니다. 뭐 다들 아시는 이야기겠지만 초기에 사면 다 베타 테스터 되는 겁니다. 자, 그래픽 카드는 이번에 베타 테스터 했던 분들이 참 그쵸. 예. 이래서 사람은 <laughs> 판단을 잘해야 되고 줄을 잘 서야 됩니다. 자, 얼마 전 하드디스크나 에스에스디 등의 스토리지를 사용하는 암호화폐 시아코인에 대해서 전해드렸었습니다. 이제 뭐 저기 코인이라고 하면 환장하는 대륙 있죠. 그 대륙에서 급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인데, 그로 인해서 홍콩 및 중국 쪽에서는 하드디스크 및 에스에스디 가격이 심상치 않게 오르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후 이 시아코인에 대해서 현실성이 없다, 혹은 저건 뭐 일부러 중국 측에서 바람잡기 하려고 기사를 내놓는 거다 등등 뭐 여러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 암호화폐 코인 시장은 상식이 통하지가 않습니다. 뭐 좀 비아냥거리자면 무식하고 용감하면 돈 번다는 이야기가 나올 만큼 말 그대로 저쪽 강원랜드를 떠올리게 하는 도박판에 가까운 시장인데요. 맞잖아요. 아니라고요? 예. 일론 머스크가 기업인으로서 기술적인 혁신을 만들어가는 부분은 저도 개인적으로 리스펙해야 되는 부분이라는 건 인정하지만, 그렇다고 이 양반이 한마디 했다고 화폐 가치를 논하기도 애매한 도지코인이 묻지마 우리는 달까지 하면서 말 그대로 개똥쌍 하는 것부터가 이건 뭐 그쵸, 코미디 빅리그보다 더 웃기니. 자, 어쨌든 이 정도로 상식과 이성이 통하지 않는 시장이고, 또 때마침 대륙의 채굴충들과 코드가 아주 잘 맞았나 봅니다. 자, 중국, 채굴충, 코인 뭐 이렇게 흘러가면 일단 그때부터는 이성적 사고 부분이 빠졌다고 봐야 되겠죠. 자, 마이드라이버에 따르면 중국 내에서 이 시아코인이 관심을 끌고 있고, 채굴이 아닌 저장 장치를 통한 작업증명 방식으로 코인을 취득하는 이 시아코인의 특성 때문에 대용량 하드디스크 및 에스에스디 가격이 급등하고 있으며, 십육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는 한때 육천 위안을 넘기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육천 위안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백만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십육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 하나에 백만 원이 넘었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지금은 삼천 위안까지 떨어졌다고 하는데 그래도 오십만 원대죠. 하지만 이 시아코인에는 하드디스크보다는 대용량 에스에스디가 좀 더 적합하다고 하는데요. 단 시아코인 채굴 자체가 에스에스디의 티비더블유를 빠르게 소모시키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수명이 극단적으로 짧아지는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뭐 전해진 바에 따르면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경우는 평균 사십 일, 그 다음에 일 테라바이트 및 이 테라바이트 용량의 에스에스디는 팔십 일에서 백육십 일이면 수명이 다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십 일에서 백육십 일 사이에 에스에스디가 사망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시한부 인생을 사는 거예요. 자, 이로 인해서 몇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스토리지 업체들의 보증 문제입니다. 스토리지 업체는 일반 사용자를 기준으로 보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일반인 기준에서는 보통 에스에스디의 사용 수명을 많게는 십 년 가까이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아코인 채굴로 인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스토리지 수명이 극단적으로 짧아지면 이제 업체들은 보증 수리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로 인해 몇몇 업체들은 채굴의 경우 보증 수리에서 제외하는 것으로 정책을 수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스토리지 가격 상승도 문제겠지만 가장 큰 문제는 환경 오염 부분일 겁니다. 뭐 십 년 가까이 사용할 수 있는 스토리지를 반년도 안 돼서 폐기물로 바꿔버린다면 채굴충들이 본격적으로 시아코인에 뛰어들 경우 그로 인해서 나오는 발생되는 이 산업 폐기물들은, 게다가 중국이 그쵸. 자, 얼마 전부터 도시괴담 비슷하게 나오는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갤럭시 버즈 프로 사용자들이 이 버즈 프로를 사용한 후 외이도염에 감염되었다고 호소하고 있으며, 갤럭시 버즈 프로의 외이도염을 유발하고 있는 뭐 원인이 있는가에 대한 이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삼성 멤버스 커뮤니티에 갤럭시 버즈 프로를 사용하면서 귀에 진물이 난다, 아프다 이런 호소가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이비인후과에서 외이도염을 치료받고 난 후 갤럭시 버즈 프로를 사용하니까 다시 이 외이도염이 재발했다라는 사용기도 올라왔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와 비슷한 내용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나오고 있다고 하는 건데요. 삼성 측은 출시 전 테스트에서 유해 물질이 없는 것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인이어 방식으로 인한 뭐 습기나 땀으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가 아닐까라고 생각된다며, 일단 고객 불만사항이 접수된 상황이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확인하고 있고 소비자들에게 너무 장시간 사용하지 말라고 안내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뭐 어쨌든 이 문제 원인 빨리 밝혀졌으면 좋겠네요. 야, 이어폰은 꽤 긴 시간 사용하잖아요. 짧은 시간 쓰는 게 아닌데 어, 저러면 심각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고 진행했음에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